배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상품은 시크릿 샤이니 세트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판 시크릿 샤이니 박스의 한글판 제품인데요. 구성은 시크릿 레어 사양의 특전 카드 여섯 종 중 두 장과 시크릿 샤이니 세트 스페셜 팩 다섯 팩, 이름 메들이 카드 protector 여섯 종 중 한 종이 랜덤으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일본판 시크릿 샤이니 박스에 수록된 스토리지 박스와 아크릴 스탠드는 수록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이외의 사양은 동일하고 여기에 한글판에는 라지 클리어 프로텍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테마의 특전 카드와 protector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섬도희와 마요괴, 위치크래프트의 신규 카드와 제로 카드, 그리고 protector가 수록되었습니다. 각자 개성 있는 일러스트와 설정 등으로 인기를 끈 테마들로 이번 신규 수록 카드들 덕분에 각자 성능도 보다 강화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내부를 알 수 없는 구성인지라 시크릿 레어 사양의 특전 카드가 무엇일지, 어떤 protector가 들어갈지는 전부 랜덤이네요. 시크릿 샤이니 세트 스페셜 팩에 수록된 카드는 총 마흔 종으로 수록 카드 리스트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 개봉할 것은 세 세트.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봉해보면 첫 번째 세트에서는 위치크래프트 카드들이 특정 카드로 수록되었고 protector도 위치크래프트 protector가 수록되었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두 번째도 위치크래프트 특전 카드와 protector가 들어있습니다. 대신 protector는 다른 일러스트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에서는 세 번째도 위치크래프트가 나왔습니다. <laughs> 와, 세 개 다 위치크래프트라니. 구성은 보신 것처럼 시크릿 레어 사양의 특전 카드 두 장과 시크릿 샤이니 세트 스페셜 팩이 다섯 팩, 이름 메들이 protector랑 라지 클리어 protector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특전 카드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개봉하면 특전 카드 두 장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위치크래프트 융합 몬스터인 위치크래프트 바이스 마스터, 위치크래프트 하이네가 위치크래프트 바이스 마스터가 된 모습인데요. 애들이 열심히 뭔가를 보고 있고 제니가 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융합 소재는 위치크래프트 몬스터와 마법사족 몬스터, 융합 몬스터 이외의 마법사족 몬스터 또는 마법카드의 효과가 발동했을 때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하거나 패 덱에서 레벨 육 이하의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 또는 자신 묘지에서 위치크래프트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은 위치크래프트 컨퓨전. 이것이 왜 하이네가 바이스 마스터가 됐나 하는 그 이유인데요. 보시면 중요한 일을 놔두고 베르가 쪽지만 딸랑 남기고 튀어서였네요. 일 번 효과는 패 필드의 융합 몬스터에 기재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를 포함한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융합 소환하는 효과. 이 번 효과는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 필드에 위치크래프트 몬스터가 있으면 자신의 end phase에 이 카드를 패로 회수하는 효과입니다. 이어서 시크릿 샤이니 세트 스페셜 팩 개봉입니다. 저는 세 세트를 샀으니까 총 열다섯 팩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에서는 섬도희 레이 normal parallel rare, 날개 마요괴 파순, 마기스토스 베르 산드리옹, 트로이메어 케로베로스, 위치크래프트 데몬스트레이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 시크릿 레어로 보니까 꽤 이쁘네요. 시라누이의 은둔자, 마요괴 회천, 트로이메어 케로베로스, 섬도기동 링케이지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신규 섬도 마법 카드인데요. 자신 메인 몬스터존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 카드 이외의 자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엑스트라 덱에서 섬도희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몬스터존에 특수합니다. 자신 필드 묘지에 빛속성과 어둠 속성의 섬도희 몬스터가 각각 한 장 이상 존재할 경우 이 효과로 특수한 몬스터의 공격력을 천 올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섬도희 레이가 섬도희 로제를 안고 있는 모습인데요. 격전 끝에 결국 섬도희 지크의 코어가 된 로제를 구했네요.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크리에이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섬도기관 멀티롤, 고드름의 마요괴 설랑, 트로이메어 케로베로스, 섬술병기 햄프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룰상 섬도 카드로 취급되는 섬술병기 카드인데요. 일 번 효과는 자신 필드에 섬도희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 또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그 컨트롤러의 필드에 특수하는 효과입니다. 이 번 효과는 이 카드가 전투로 파괴되었을 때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입니다. 일 번 효과로 자신의 타점이 딸릴 때는 타점을 올려줄 몬스터로서 상대 필드에 까다로운 몬스터가 있다면 파괴수 카드처럼 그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제거해서 특성할 수 있겠네요. 이 번 효과는 상대 필드에 특수화된 이 카드를 자신이 전투로 파괴해도 자신이 상대 카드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기억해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속성과 디자인을 보면 섬도희 로제가 소속된 세력의 병기인 것 같네요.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제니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시라누이의 은둔자, 고드름의 마요괴 선녀, 시체계의 밴시, 봉화요료담 마요괴 시라누이 이야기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일 번 효과는 자신 필드에 마요괴나 시라누이 싱크로 링크 몬스터 릴리즈하고 이 턴에 서로 패, 덱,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특성에서 없게 봉쇄하는 효과. 이 번 효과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언데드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되돌리는 효과입니다. 봉화요료담 마요괴 이야기에서 까불던 영빙 마요괴 선녀가 수빅 마요괴 선녀가 되었지만 결국 시라누이의 무브와 우아함의 마요괴 요호 콤비에게 토벌당했네요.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하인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섬도기관 멀티롤, 우아함의 마요괴 달희, 마기스토스베르 산드리옹, 수빅 마요괴 선녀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링크 삼의 마요괴 선녀 링크 몬스터인데요. 일 번 효과는 수빅 마요괴 선녀는 자신 필드에 한 장밖에 암연표시로 존재할 수 없는 효과. 이 번 효과는 이 카드가 특수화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의 효과는 무효로 하는 효과. 삼 번 효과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의 묘지 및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언데드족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특수화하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슈미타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마두기, 우아함의 마요괴 달희, 마기스토스베르 산드리오, 장렬의 활용사 히타, 위치크래프트 데몬스트레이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과연 섬도희 시즈쿠, 우아함의 마요괴 달희, 제거보란, 수빅마요괴 선녀, 위치크래프트 슈미타가 나왔습니다. 시크릿 샤이니 세트 스페셜 팩에 나온 카드를 모아보았습니다. 시크릿 레어 카드들이 전부 다 위치크래프트 카드들이 나왔는데요. 제가 개봉한 세트가 전부 위치크래프트 세트라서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인지 위치크래프트 normal parallel 소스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점은 구입 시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 슈퍼 레어 카드는 전부 시크릿 샤이니 세트에 수록된 신규 카드들이 수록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원하시는 카드를 뽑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뱀바.